발리라.
응, 흑마 잘 가고.
상대는
아 맞아, 요즘에 위니 많지.
네 영혼은 내 것이다.
등 뒤를 조심해.
<clears throat>
루구스님 오늘 하스 달리는 날인가요?
아니요, 빨리 하, 빨리 끄고 싶어서 캐도 탄 건데요?
야.
개센데요 이거?
불을 지펴라.
아씨. 아, 뭔 멀록이야. 아.
한번 가볼까?
그러면 쾌도적으로만 삼 급 가기 켠왕 가능한가요?
가능하죠. 어! 야, 퀘스트 걸 그 시간이 없는데요? <laughs>
한번 가볼까?
네 마법은 소용없다.
쌈빼 쟁여놓은 게 넉넉하신가 봐. 내일 아침까진 버틸 만큼 있어?
얼어라, 부서져라.
이처럼 완벽한 존재가 또 있을까?
뭐라고? 아, 이거 아이코스인데요?
내 발명품이 마음에 들.
한번 가볼까?
열이나 식혀라.
아, 너무나 아파. 아!
아.
한번 가볼까?
아, 지랄, 지랄, 개지랄, 모독, 씨발. 멀록흑마한테 씨발 모독을 쓰네. 존나 병신되게. 아니, 탭도 안 했어, 씨발. 어이가 없어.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 again. And, and, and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